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실종자 가족이 헬기가 폭발하는 영상을 봤다는 일부 보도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부 언론에서 실종자 가족들이 폭발음과 불꽃이 인 뒤 헬기가 추락하는 영상을 봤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해경은 부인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받은 영상에는 이륙 장면만 있고 추락하는 장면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관련 영상을 실종자 가족에게 제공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울릉도에서 티비조선 유성현입니다.
케이비에스는 독도 헬기 사고의 이륙 영상을 확보했지만 이를 숨기고 경찰의 요청에도 제공하지 않은 것을 두고 비판이 거셉니다. 이 케이비에스가 사과를 담은 장문의 입장문을 내놨지만 실종자 가족들은 비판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그 해명이 석연치 않기 때문이겠죠. 또다시 논란에 휩싸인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에 오늘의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독도에서 소방 헬기가 추락한 지 닷새째. 실종자 다섯 명의 가족들은 일 분 일 초가 애가 탑니다.
바라는 건 당연히 실종자들을 빨리 구하는 거죠. 뭐 있겠어요.
그런데 재난주관 방송사인 케이비에스를 향해 분노를 터뜨립니다.
케이비에스! 그거 내가 그만 안 써, 내가. 이거 그대로 내보내! 언제 그런 방송을 잘못했다는.
케이비에스가 독도 경비대에 사고 영상 제공 요청에 협조하지 않은 사실이 드러나면서죠.
저들 수색하고 이제 구조하는 데는 어느 방향으로 날아갔는지 더 정확히 한번 확인해 보려고 자료를 요구를 했는데 그분이 없다. 난 안 찍었다. 착륙할 때까지밖에 안 찍었다 하면서.
케이비에스는 지난 이 일 헬기 이륙 영상을 확보했다며 아홉 시 뉴스 첫 기사로 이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뉴스에 나왔는 게 또 케이비에스에서는 보내줬다 하는 자료지만 그 어제 뉴스 나온 그게 전부가 아니었고 일부만 보내줬는 거고.
케이비에스는 일부 영상을 누락해 제공하고 보도 과정에서 이를 확인하지 못해 깊이 사과드린다고 했지만 자사 보도 욕심에 국민의 재난 상황에 눈 감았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저런 방송이 과연 공영방송이냐, 세금과 같은 그런 수신료를 내고 저들의 월급을 줘야 되느냐.
지난 사월 축구장 면적의 칠백이십여 배를 태운 강원도 고성 산불.
불씨가 불씨가 여기까지 날려.
당시 케이비에스는 강릉에 있는 기자를 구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고성 화재 현장에 있는 것처럼 허위 중계해 관계당국의 중징계를 받았죠.
지난 이 년 동안 케이비에스가 재난방송을 오십 분 이상 지연한 건 삼십오 건.
케이비에스는 열 시 오십삼 분에야 이제 첫, 어, 특보를 송출하게 되고 그것도, 어, 한, 어, 십여 분 만에 다시 중단하고, 어, 정규 방송인 오늘 밤 김제동을.
양승동 케이비에스 사장은 재난방송에 만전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고성 산불 재난방송에서 미흡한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이후 전사적으로 티에프를 구성해 매뉴얼을 보강하고 시스템을 강화했습니다.
이번에 또 신뢰도에 흠집을 남겼습니다. 동해를 일본해, 백두산을 창바이산으로 표기하고 일장기의 야당 로고를 합성한 사건. 최근엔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조국 전 장관 취재와 관련해 외압을 행사했고, 이에 양승동 사장이 굴복한 게 아니냐는 의혹으로 케이비에스가 큰 진통을 겪었죠.
제가 사장이면요, 다 보직 해임이에요, 이거는.
공영방송이란 이유로 케이비에스는 국민